안녕하세요. 일관된 해석 직관영어 상변선생입니다. 오늘 1 DAY 1 QUOTE 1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붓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보겠습니다. Holding on to anger is like grasping a hot coal with the intent of throwing it at someone else. You are the one who gets burned. 우리 저번 시간에 배운 거 복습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 문장이 좋네요. 보겠습니다. Holding on to anger. Hold는 원래 쥐는 거고요. on은 어떤 행동이 계속 붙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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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난다 해서 계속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 다음 to라는 것은 선생님이 가르쳐드린 그 중심 의미가 뭐예요? 가서 붙는다는 뜻이거든. 그래서 붙는다 할 때 다 to가 붙어요. Stick to, adhere to, 뭔가를 고수하다, 거기 딱 달라붙어 있다는 뜻입니다. 이해됐어요? to가 쓰인다고 붙어 있는 것에. 그래서 hold to라는 것이 뭐에 딱 달싹 붙어 있어, 그걸 쥐고 있어, 놓지 않아 이런 의미가 있는데 on이 붙으면 거기에 뭐가 추가되는 거야? 계속. 그래서 hold on to라는 것은 뭔가를 계속 붙잡고 있는 것을 hold on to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다시 hold on to의 뜻이 뭐라고요? 뭔가를 계속 붙잡고 놓지 않는다라는 뜻이라고요. 그래서 hold on to anger. 그럼 anger이 뭐예요? 화입니다. 화. 화를 계속해서 붙잡고 있는 것은 is like 뭐뭐와 같다. Grasping a hot coal. Grasping 쥐고 있는 것과 같아. 뭘 쥐고 있는 것 같냐면 grasp은 손으로 이렇게 쥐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한자로 바꾸면 악자 있잖아요. 악자가 쥐다란 뜻일 겁니다. 그 파악하다 할 때도 악이 있고 장악하다 할 때도 악이 들어가잖아. 다 grasp, 파악도 grasp, 장악도 grasp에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쥐다라는 의미로 그대로 쓰였어요. 쥐고 있는 것이다. A hot coal, 뭐를? 뜨거운 석탄을 쥐고 있는 것이다. 석탄 여러분 본 적이 없잖아요. 연탄이 석탄이에요. 까만 건데 까만색은 쥐고 있어도 차가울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불이 붙으면 뻘겋게 달아오르는 건데 그걸 쥐고 있다고 생각해봐. 그 활을 쥐고 있는 것이 빨간 석탄을 쥐고 있는 것 같다는 얘기예요. 이해돼요? 그래서 grasping하고 hold on to는 거의 비슷한 의미로 쓰였네? 이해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 비동사 뒤에 like가 쓰이면요. 여기 쓰인 like는 뭐예요? 전치사예요. 뭐뭐 같은이라는 뜻의 전치사야. 그러면 전치사 뒤에 나올 수 있는 구조와 못 나오는 구조가 있어. 여기 grasping 대신에 to grasp 쓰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To grasp 쓰게 되면 맞아, 틀려? 틀려요.
전치사 뒤에 to부정사가 못 나옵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 ing 형태가 나오는 게 맞아요. 그래서 like 뒤에 to 쓰면 왠지 자연스럽고 like to grasp. 왠지 자연스럽잖아. 동사 like 뒤에 to부정사가 가끔 가끔이 아니라 자주죠. 자주 쓰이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보일 수 있는데 여기서 쓰면 틀린다라는 거 꼭 알아두세요. Holding on to anger. 화를 붙들고 있는 것은, 화를 붙들고 있는, 이 말을 계속해서 화내고 있는 거죠. 이것은 뜨거운 석탄을 쥐고 있는 것과 같다. With the intent, what the intent. 뭘 가지고? 그 의도를 가지고, 그 의도. 지금 the가 붙으면 우리가 뭔지 알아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 의도 뭔지 알아, 몰라? 모르지만 여기 바로 나와. 어떤 의도? Throwing, 던지는, 아, 의도가 던지는 거구나. 이제 알잖아요. 아니까 the를 붙인다고. 그 의도를 가지고 어떤 의도냐면 of 는 떨어지지 않는 속성을 나타내기 때문에 앞에 있는 의도와 뒤에 있는 내용이 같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사전 같은 데서 보면 동격의 of라고 하기도 하는데 그런 용어는 뭐 몰라도 되고요. 그냥 그 의도가 뒤에 있는 거랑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의도인데 어떤 의도냐면 throwing it. 그것을 던지는 의도야. 그럼 여기서 it은 뭐예요? It은 뭐예요? 그것은 뜨거운 석탄이죠. 그 뜨거운 석탄을 던지는 의도예요. At someone else, 다른 사람한테 던지는 의도를 가지고 이거 쥐고 있는 거야. 너희 뜨거운 맛을 보여주겠어. 이러고 있는 거지. 이해됐어? <clears throat> 근데 you are the one. 네가 바로 그 사람이야. 어떤 사람이야? Who get burnt. Be 원래는 be burned 그럼 뜻이 뭐야? 화상을 입은 상태다라는 뜻으로 쓰일 거예요. 그래서 이 burned, 이 화상 입은 상태를 나타내는 표현이고 get이 쓰이면 움직임을 나타냅니다. get이 쓰이면 어떻게 된다고? 움직임을 나타낸다고. 예를 들어서 be happy. be동사 뒤에 happy가 쓰이면 그건 행복한 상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 am happy. 나는 행복해요, 지금. 이런 의미가 되는데 get happy가 되면 get은 움직임. 그죠? 움직임이 핵심이거든. 주어가 뒤에 있는 상태로 움직인다야. 그럼 주어가 행복한 상태로 움직인다는 건 뭐야? 원래 행복하지 않은 상태에서 행복해지는 것을 되는 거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be burned는 화상 입은 상태다라는 뜻이 되는 것이고 get burned가 쓰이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화상을 입지 않은 상태에서 입은 상태로 움직인다는 뜻이 돼요. 그래서 화상을 입게 되다는 뜻이 됩니다. 다시. You are the ones. You are the one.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이야? Who get burned. 화상 입는 사람이에요. 너희 뜨거운 맛을 보여주겠어. 이씨 지직 하면서 타고 있어, 손이. 이해됐어? 아, 이 문장을 보니까 갑자기 떠오르는 게 하나 있어. 뭐야? 일본이네요. 그죠? 일본의 누구? 아베. 알겠어? 일본의 아베죠. 그죠? 그리고 이것도 아베를 영어로 쓰면 이렇게 되는데, 그지? 요거를 거울처럼 이렇게 뒤집어 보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Ape, 원숭이가 되기도 해요. <laughs> 그래서 어? 아베는 원숭이랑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 어? 아, 뭐 이런 얘기 했다고 뭐 유튜브에서 얘기했다고 일본어 얘기 뭐 나오진 않겠죠? <laughs> 봐봐. 걔네들이 진짜 멍청한 짓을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우리나라에 상처를 입히겠어. 우리나라의 경제에 상처를 입히겠어 라고 하면서 나 너희들이 사줬던 거 이제 안 팔 거야. 나 너희들한테 물건 안 팔아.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랑 똑같아? 뜨거운 석탄을 손에 쥐고 있는 거랑 똑같아. 너희들 한번 당해봐! 근데 지가 화상 입고 있어. 실제로 그런 일이 일본에 일어날 겁니다. 알겠어? 일본이 제일 멍청한 짓 하는 게 이번에 수출 규제하는 거라고 전문가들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일본이 재미있는 게 불교 국가입니다. 그죠? 뭐 이제 불교로 정해진 나라는 아니지만 불교인들이 제일 많은 나라잖아요. 그죠? 그 불교 국가 일본에서 이 붓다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 이 모순. 아, 물론 우리나라 뭐 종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목사님들 중에 그죠? <laughs> 부정한 돈을 모으는 분들도 계시니까 뭐 할 말은 없지만 아무튼 그 성인들의 말씀 잘 들어라 이런 얘기입니다. 알겠어요? 종교를 믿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믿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실천이 중요한 거야. 모든 종교에서 하고 있는 얘기는 다 좋은 얘기야. 실천 안 하니까 문제 생기는 거지, 그지? 그 holding on to anger. 뭘 쥐고 있는 겁니까? 화를 이렇게 붙들고 있는 것은 뜨거운 석탄을 쥐고 있는 것 같아. 뭐의 의도를 가지고? 그것을 던질 의도를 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그죠? 당신이 화상 있는 사람이야. 멍청한 짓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화내는 것을 되게 안 좋아하셨나 봐, 붓다는. 그죠? 화내는 것을 안 좋아하시고. 그래서 이야기들 막 이렇게 선생님이 여러 가지 읽어보니까 그런 게 많았던 것 같아요. 화내는 거, 화내지 말라는 얘기 이런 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 중에 이게 하나가 눈에 띄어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 저 일본의 사태를 보면서 아, 역시 성인의 이야기는 항상 시대를 초월하면서 맞는 이야기 되는구나. 이건 뭐 더 이상 선생님이 개똥처럼 얘기할 필요가 없네요. 그죠? 바로 일본이 전형적인 예를 해줬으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다시 해석해보고 읽고 끝내겠습니다. Holding on to anger, 화를 붙들고 있는 것은 is like grasping a hot coal. 불 붙어서 뜨거운 그 석탄을 쥐고 있는 것 같다. With the intent, 그런 의도를 가지고 of throwing it, 그것을 던지는 것의 의도죠. At someone else, 다른 사람에게. You are the one, 네가 바로 그 사람이다. Who gets burned, 화상 입게 되는. 됐어요? 다시 한번 영어로 읽어봅시다. Holding on to anger is like grasping a hot coal with the intent of throwing it at someone else. You are the one who gets burned. 다시 한번 갑니다. Holding on to anger is like grasping a hot coal with the intent of throwing it at someone else. You are the one who gets burned. 됐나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해서 One Day One Quote 11번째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수고하셨습니다.